아.
어?
잠시만요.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시면 어떡해요. 이거 차라리 저희에게 주세요.
아, 이 쓰레기를 뭘 가지신다고요?
네, 네.
저 주세요.
아니에요. 저희가 이걸로 gardening 재료로 활용할 수가 있어요.
아니, 이 전단지가 gardening 재료가 된다고요?
네, 이걸로 씨앗 gardening을 할 수 있거든요. 저희랑 따라오시면 같이 해보실 수 있어요.
한번 가볼까요?
한번 가보실까요? 짜잔!
어? 아니, 이 종이에요? 이게 뭔가요?
네, 이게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gardening에 활용할 수 있는 씨앗 페이퍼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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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까 우리가 주웠던 전단지로 이 종이를 만든다는 거죠?
네, 충분히 만드실 수 있어요. 저희가 작년에 플로깅이라는 쓰레기를 줍는 활동을 통해서 이 재활용 종이를 만들었었거든요. 올해에는 이 종이 위에다가 씨앗을 뿌려서 어, 이 씨앗 gardening 종이를 만들게 되었어요. 요거를 땅에 심으면은 다음에 봄에는 새싹이 날 수도 있고요. 이 종이 자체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 선물로도 되게 좋아요.
아, 이렇게 버려지는 종이가 유용하게 쓰일 수 있다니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제가 평소에 이 길을 많이 걸어 다니거든요. 이렇게 아늑한 공간이 있는 줄 또 몰랐네요.
여기는 중앙동 친환경 동네 기록관인데요. 중앙동에서 일어나는 친환경 활동들을 같이 기록을 하고 있어요. 올해로 이 년 차인데요. 올해는 중앙동 레시피북과 동네, 집집마다 동네 씨앗이라는 프로그램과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와, 멋진 작품을 만들고 계시는데 어렵진 않으세요?
아, 어렵지는 않고 그냥 아주 잘 가르쳐 주셔 갖고서 재밌게 하고 있어요.
평소에 이거 자주 오세요?
집 가까이에 이렇게 이제 활동하고 참여할 수 있다는 공간이 있는 거에 대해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급적이면은 이제 어떠한 전시회라든가 어떠한 계획이 있나 살펴보고서 <laughs> 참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만드니까 너무 좋네. 옛날 생각나고. 그 오늘 즐겁게 한번 해봤어.
오늘 만들어 보니까 정말 쉽고 재밌는데요. 이 모르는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초대장을 만들어서 주변 어르신들에게 나눠드려가지고 활동을 같이 하고 있고요. 저희 에스엔에스 활동을 통해서 젊은 분들에게도 홍보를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내년에도 친환경 동네 기록관으로 활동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환경도 보호하고 주변 환경까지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친환경 동네 기록관의 활동 신통방통하지 않으셨나요? 오늘 만들어본 씨앗 페이퍼도 함께 만들어보세요.